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청춘 남녀들의 인연을 이어주고 있으면서 성혼을 전문으로 하는 최보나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34세 결혼 적령기인데요. 아예 모쏠이라고 하면서 무보사를 찾아온 여성 이야기입니다. <laughs> 34년 동안 썸도 데이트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하면서 주위 소개팅도 너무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워서 한 번도 안 받아봤다고 하더라고요. 극강의 자연스러운 만남을 원한다고 하면서 주위 남성이 대시한 사람도 없다고, 좀 관심을 가진 사람이 진실성이 없어 보여서 안 만났다고, 손도 안 잡아봤다고 하면서 2년 전쯤 어떤 남성을 좋아했는데 본인이 적극성을 띄었는데도 안 되었다고 하네요. 좋은 사람 만나서 꽁냥꽁냥하고 싶은데 못해서 너무 속상하다고, 어떤 타입을 원하나 했더니 외모는 유아인에 <laughs> 성격은 재미있는 사람을 원한다고 서장훈 씨가 너무 어이없어 하다가 그럼 소개시켜 주려고 했더니 또 뭐라 하냐면 자기는 연하를 좋아한다고 해서 너무 놀라워서 왜 모쏠인지 알겠다고 36세를 얘기하니까 첫 연애를 2살이나 나이 많은 사람과 할 수는 없지 않냐고, 참 이런 걸 볼 때 참 난감하고, 연하의 외모는 유아인 <laughs> 성격은 재미있는 사람, 과연 이런 사람이 이 여성 앞에 나타날까요? <laughs> 이 여성 빨리 현실 파악을 해서 본인에 걸맞는 사람을 만나야지. 지금 이대로의 마인드로는 나이가 더 먹을수록 점점 힘들어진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재혼을 전문으로 최보나 매니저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